안녕하십니까? 경상대학교 기계공학부의 전만수 교수입니다. 이번 강의는 항복이론, 즉 yield criterion에 관한 것입니다. 항복이론의 학습에 앞서서 유효응력 또는 상당응력을 정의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한 점에서 응력은 일반 좌표계에서 이와 같이 여섯 개의 독립적인 아홉 개의 성분으로 표현됩니다. 주응력 축 좌표계를 사용하면 세 개의 독립적인 법선 성분, 즉 세 개의 주응력으로 표현됩니다. 그런데 하나의 점에서 그에 상응하는 인장시험시 응력, 즉 시그마 X를 다음과 같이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 값을 상당 응력, 즉 equivalent stress라고 합니다만 인장시험에서 인장응력에 상응하는 의미로 보면 됩니다. 가장 흔한 표현은 유효응력, 즉 effective stress입니다. 이 유효응력은 항복이론을 비롯한 소성역학 이론 전개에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유효응력의 유도 배경 및 의미에 관해서는 응력과 관련된 연속된 별도의 강의에서 상술할 예정입니다. 항복이론과 인장시험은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힘피를 증가시켜 응력 시그마 X가 Y값에 도달했을 때 항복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영구 변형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발생한 역학적 현상은 명확합니다. 최대 주응력이 Y이고 최대 전단 응력은 이분의 Y입니다. 응력 상태도 이렇게 명확하지만 소성과 탄성의 경계에 있다는 점도 명확한 사실입니다. 문제는 이 명확한 사실과 현상을 바탕으로 어떤 응력 상태였기 때문에 소성 변형이 발생하기 시작했냐는 질문에 어떻게 답하냐는 것입니다. 본 밑에서는 재료가 견딜 수 있는 한계 유효 응력치가 존재하는데 인장시험에서는 시그마 X 그 자체가 유효 응력이고 유효응력 시그마 X가 Y가 되는 순간에 항복이 발생했다고 보았습니다. 반면 트레스카는 재료가 탄성 범위에서 견딜 수 있는 최대 전단 응력의 한계치가 존재한다고 보았습니다. 이 경우 항복 시에 시그마 X가 Y이므로 재료에 작용하는 최대 전단 응력이 이분의 Y입니다. 따라서 재료가 탄성 범위 내에서 견딜 수 있는 최대의 전단 응력을 이분의 Y로 본 것입니다. 전자를 본 미세스 항복 이론이라고 하고 후자를 트레스카 항복 이론이라고 합니다. 평면 응력 조건 하에서 시그마 삼를 영으로 두게 되면 이와 같은 항복 궤적, 즉 yield locus가 얻어집니다. 이 항복 궤적의 작도법은 다음 슬라이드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항복 궤적은 시그마 일과 시그마 이 좌표계에 작도되며 항복 궤적상의 응력 상태는 항복을 발생시킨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항복 궤적 내부는 탄성을 의미하고 외부는 불가능합니다. 외부에는 무한대에 위치한 점도 포함됩니다. 재료가 절대값이 무한히 큰 응력을 지탱할 수가 없습니다. 인장시험을 실시한다면 점 O에서 점 Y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 점에서, 이 점에서 트레스카와 본 미세스의 항복 궤적이 만납니다. 이것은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인장시험을 두고 그 결과는 맞춘 상태에서 항복 이론을 일반화시켰기 때문입니다. 본 미세스 항복 이론과 트레스카 항복 이론에 관한 yield locus를 그려봅시다. 본 미세스 항복 이론에 상응하는 항복 궤적은 간단합니다. 수학적으로. 어, 유효응력을 Y로 두고 시그마 삼 대신 영을 대입하면 이와 같은 타원이 작도됩니다. 트레스카 항복 궤적은 구간별로 나누어서 그려야 합니다. 가령 어, 시그마 일이 시그마 이보다 크고 모두 음수가 아닐 때는 최대 전단 응력 타우 max는 최대 주응력과 최소 주응력의 차이 절반이고 그 값이 이분의 y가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이 식으로부터 시그마 일 equal y가 항복 궤적의 일부가 됩니다. 이런 조건에서는 최대 전단 응력은 이렇게 되므로 결국 이 식이 성립해야 합니다. 이 조건이 만족되는 영역은 제사 사분면입니다. 따라서 이 직선이 항복 궤적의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항복 궤적이 그려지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항복 궤적상의 점이 재료가 항복을 일으키는 조건임을 체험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도 설명했습니다만 인장시험에서 항복점에 도달하는 궤도는 이와 같습니다. 원점에서는 힘을 받지 않습니다. 점점 힘을 증가시켜 시그마 X, 즉 시그마 일을 증가시켜서 결국 그 값이 Y에 도달하는 순간 항복이 발생했고 두 항복 이론 모두 항복이 발생한다고 동시에 예측을 합니다. 그런데 비틀림 시험에서는 시그마 일은 양수이고 시그마 이는 절대값은 시그마 일과 같지만 부호가 다릅니다. 그래서 전단 응력을 증가시키면 이 선을 따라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결국 트레스카 항복 궤적을 먼저 만나게 됩니다. 아, 이것은 트레스카 항복 이론이 항복을 먼저 예측한 것입니다. 반면 본 미세스 항복 이론은 아직 견딜 수 있다고 판정합니다. 만약 이 두 항복 이론에 근거하여 구조물을 설계한다면 트레스카 항복 이론이 더 안정적으로 구조 설계를 하는 셈이 됩니다. 여기서는 두 항복 이론을 정리하고 등방성 변형 경화에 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항복 이론은 이렇게 수식화 되고 평면 응력 조건에서는 이 조건을 만족하는 곡선, 즉 항복 궤적, yield locus를 이렇게 작도할 수 있습니다.
항복 궤적상의 점은 항복을 발생시키는 응력 상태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항복 곡면 내의 점은 탄성 상태의 응력을 의미하며 궤적의 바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경험적으로 알고 있겠습니다만 강선, 즉 steel wire를 굽혔다 펴보면 굽히는 것보다 펴는 것이 더 어렵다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그러니까 초기 항복 응력보다 큰 응력을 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설명하는 것이 변형 경화, 즉 strain hardening입니다. 소성 변형은 재료의 전위에 기인합니다. 전위, dislocation. 전위가 발생하면 원자들의 배열은 복귀하지 않습니다. 전위는 비록 결함적 요소이지만 추가적인 전위의 생성을 저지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오히려 재료의 강도를 증가시키는 효과로 나타납니다. 이것을 우리가 변형 경화, 즉 strain hardening이라고 합니다. 변형 경화는 초기 항복 궤적의 변화를 일으킵니다. 변형 경화는 항복 궤적을 팽창시키면서 동시에 어느 정도의 중심 이동을 동반합니다. 흔히 이 중심 이동을 무시하고 균일한 팽창이 발생한다고 가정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활용하기에 용이한 수식 모델이 만들어집니다. 이러한 변형 경화를 등방성 경화, 즉 isotropic hardening이라고 합니다. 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등방성 변형 경화 이론에서는 비록 인장 변형에 의해서 변형 경화가 발생했을 경우에도 동일한 크기의 변형 경화가 압축 변형의 방향으로도 발생한다고 가정합니다. 이 곡선은 변형 경화를 초래하는 변형은 결국 항복 궤적을 밀고 가면서, 즉 항복 궤적의 크기를 키워가면서 소성 변형을 일으킴을 알 수 있게 합니다. 앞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강선을 굽혔다 펼치는 과정에서 변형 경화로 항복 궤적이 커지고 추가적인 소성 변형을 발생시키기 위해서는 보다 강한 힘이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전형적인 예제를 하나 풀어봅시다. 항복 응력과 응력 성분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모아원을 그려서 주응력과 최대 전단 응력을 어, 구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이렇게 구했습니다. 본 밑에서 항복 조건을 조사하기 위해서 유효 응력을 구해야 합니다. 아, 또 그래서 구했더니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만 삼천육백 피에스아이. 이것은 항복 응력에 못 미치므로 이 응력 상태는 아직 탄성 영역에 속한다고 어, 결정 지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트레스카 항복 이론을 살펴봅시다. 최대 전단 응력이 이만 오천 피에스아이로 구해졌습니다. 허용 최대 전단 응력, 즉 이분의 Y는 이만 사천입니다. 따라서 최대 전단 응력은 이미 허용 최대 전단 응력을 초과했습니다. 이것은 이미 소성 변형이 발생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물론 변형 경화 등을 고려하지 않으면 이 조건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어, 변형 경화를 통해서 어, 좀 경화가 일어나서 어, 현재 에, 소성 변형 상태다라고도 볼 수 있고요. 어, 그러니까 변형 경화를 생각하지 않으면 이것은 성립하지 않는 조건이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항복 계속 바깥에 존재하기 때문이죠. 봉의 인장력과 비틀림 모멘트를 동시에 구하는 문제입니다. 각 힘에 의한 응력을 계산하면 이렇게 됩니다. 모아원으로부터 최대 전단 응력을 구하면 이렇게 되죠. 그리고 트레스카 항복 이론을 따를 경우 항복 조건은 이와 같이 수식화 됩니다. 이 응력을 이 식에 대입하고 항복 응력과 봉의 직경이 주어져 있으므로 이 조건을 활용하면 이와 같은 타원 방정식이 유도됩니다. 이와 관련된 엔지니어링은 크게 발전되어 있으며 볼트의 체결력을 결정할 때 매우 중요한 기준을 제공합니다.